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지난 월요일날 방송을 하고 어, 오랜만에 방송을 하게 되었어요. 월요일날 방송하고 그 아이들 화요일날 발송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가족여행을 갔다 왔어요. 가족여행 갔다 오면서 어, 문자도 안 되고 막 이래서 혹시 뭐가 잘못된 분들은 어떡하지 좀 염려를 했는데, 갔다 왔는데 문자가 하나도 안 와서 문제가 하나도 <laughs> 발생이 안 돼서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어, 제가 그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는 어, 좀 저렴한 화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드리는 그런 코너를 자주 마련하는데요. 어, 그 가족여행 때문에 준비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평상시 진행 속도를 따르면 지난주에 이 아이들을 여러분한테 드려야 됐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다육이가 이쁜 이 계절에 사서 다육이 분갈이도 하고 그럴 텐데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 어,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그래서 음, 다채롭다기보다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가져가시면 좋을지 이렇게 가져가시면 좋을지 이런 세트 구성을 조금 다양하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그런 아이들이 준비돼요. 여행 중에도 요 아이 없냐고 문자가 <laughs> 왔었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준비하는데요. 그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서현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그동안에 많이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림이 자꾸 자꾸 달라져요. 이번에는 이렇게 장미 세트로 준비를 합니다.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노란색 요렇게 네 가지예요. 요 롱, 요 롱분도 어, 보라색과 노란색이 있고, 요 그 창분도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어요. 아무튼 네 가지 색깔이 겹치지, 겹치지 않게 랜덤으로 준비해 드리고요. 선물을 좀 다양하게 준비해 드릴게요. 왜 선물이냐면 이 아이들이 만 사천 원짜리예요. 네 개 하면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육천 원을 다 받고 제가 선물을 두 개씩 더 드렸거든요. 지금까지는 계속 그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롱분 두 개와 창분 두 개의 장미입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인데 여기 이, 그, 이 볼이, 아래 볼이 한 십일 센티미터 돼요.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좁아지는, 그래서 외목대를 신기 좋은 아이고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번에 너무 이쁘게 나왔죠? 요렇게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고요. 요 아이는 창분 중에서 인기가 제일 있는 요런 모양이에요. 입구는 음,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 아이는 노란색, 이 아이는 음, 보라색이에요. 어, 빨간색일 수도 있고 보라색일 수도 있고, 아무튼간 요 네 개가 오만 육천 원인데요. 어, 그 세트 구성은 농분 두 개, 창분 두 개예요. 색깔은 랜덤으로 겹치지 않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가 메인 구성 오만 육천 원에 일 번은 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가 되는데 인기가 아주 좋죠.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어, 그 십, 십일, 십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자, 요렇게. 이 아이도 역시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어요. 파란색과 빨간색으로만 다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자, 요렇게 요 다리 있는 아이 팔천 원짜리가 두 개 가는 아이는 일 번이고요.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일 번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의 구성은 똑같아요. 색깔만 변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겹치지 않게 드리고요. 요렇게 음, 꽃다리, 꽃다리로 된 아이, 어, 원형인데요. 아래는 좁고 위에는 넓어요. 요런 모습으로 준비를 하는데요. 요 아이는 입구가 십 센티미터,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아이도 팔천 원짜리예요. 팔천 원짜리 두 개 요렇게 드리면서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 두 개 넣어서, 자, 팔천 원짜리 두 개 이렇게 넣어서 오만 육천 원. 요 꽃다리가 들어가는 아이는 이 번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삼 번입니다. 역시 뒤에, 어, 설명드린 아이들은 똑같고, 이번에는 노란색과 흰색 롱분입니다. 다리 이렇게 앙증맞고 귀엽고요. 볼은 빵빵합니다. 입구는 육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이 볼이 얼마냐고 물으신다면 이렇게 남으면 여기 삼 센티미터가 차이 나요. 그러니까 구, 육 센티미터에 삼 센티미터를 더하면 구에서 십 정도 되죠. 요렇게 귀여운 아이 외목대 아이들 심어주면 좋습니다. 자, 음, 빨간, 노란색과 파란색 이 아이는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빨간색과 파란색 이렇게 사이즈가, 그러니까 색깔이 다채로워서 요런 색깔, 노란색과 흰색 말고, 어, 빨간색과 파란색이 더 좋겠다 싶으신 분을 위해서 세트 구성을 이렇게 드릴게요. 뭐 빨간색 주세요, 파란색 주세요 하면 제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번호를 따로 매깁니다. 자, 이 아이는 사 번입니다.
이번에는 육 번인데요. 진사로 드릴게요. 요 아이도 엉덩이가 빵빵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키도 꽤 큽니다. 만원짜리 진사분이에요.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진사로 가져가실 분은 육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아이들은 장미였고요. 이번에는 목단 시리즈로 준비합니다. 역시 붉은색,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네 가지 세트가 있고요. 롱분 두 개, 창분 두 개 있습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칠 센티미터, 외목대 심어주기 좋고요. 여기 몸통은 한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 창분은 십이 센티미터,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돼요. 다리 요렇고요. 이렇게 네 개인데요. 역시 색깔만 맞춰드릴게요. 롱분이 빨간색이 갈 수도 있고 파란색이 갈 수도 있고 아무튼 매-, 목단 네 가지 세트가 다 갑니다. 거기에다가 팔천 원짜리도 목단으로 이렇게 준비해 드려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 역시, 어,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중에, 어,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오만 육천 원, 만 사천 원짜리 네 개 오만 육천 원에 선물 두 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칠 번입니다. 팔 번도 똑같습니다. 오만 육천 원에다가 꽃다리, 꽃다리 이렇게 두 개 가는데요. 이 아이도 팔천 원짜리입니다. 어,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돼요. 다리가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역시 이 아이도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으니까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꽃다리 목단은 팔 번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붉은색과 주황색, 어, 장미꽃 커다란 코사지가 붙은 아이 만원짜리도 한번 넣어볼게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인데요. 이렇게 볼이 더 넓고 다리 귀엽습니다. 저 이 아이는 오만 육천 원에 만원짜리 두 개 가는 구 번 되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역시 목단 네 개에다가 롱분 새로 나온 이 이쁜 아이 노란색과 노란색과 하얀색 이 아이는 십 번입니다. 입구는 육 센티미터, 볼은 십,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했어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노란색과 하얀색 이 아이는 십 번이고요. 목단에서 빨간색과 파란색 이 아이는 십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뒤에 그림이 똑같 다른 아이들. 어, 앞에는 장미, 여기는 목단이라는 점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 주문하시면 돼요. 네 개에다가 요번에는 이렇게 커다란 해령분을 선물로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입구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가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만 원짜리입니다. 어, 파란색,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이렇게 다섯 가지, 네 가지가 있어요. 이 아이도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저희 아이는 메인이 좀 앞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십이 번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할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인기 많았죠. 어, 아까 그 구성에 공짜로 두, 두 개씩 드리는 팔천 원짜리인데요. 롱분이 필요 없고 요 아이만 원하시는 분도 계셔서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인데 볼도 이 엉덩이 빵빵한 인폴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 다리 요렇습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예요. 요렇게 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이렇게 있는데요. 아무튼간 일곱 개를 드리는데 색깔 두 개 정도만 가능 겹치게 해서 일곱 개를 드리겠습니다. 팔, 칠, 팔에 오십육, 오만 육천 원인데 제가 이제까지 오만 원에 드렸어요. 요 커다란 장미꽃 요 아이는 꽃다리도 준비해 드립니다. 십사 번은 꽃다리고요. 꽃, <laughs> 꽃이 꽃만차 같이 이렇게 있어요. 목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가 큰 아이죠. 이 아이는 입구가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돼요. 이렇게 일곱 개입니다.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해서 이렇게 일곱 개인데요. 색상은 빨간색이 두 개 가든지 노란색이 두 개 가든지 이렇게 두 개씩 가는 아이들이 있고, 어, 모두 해서 일곱 개예요. 칠, 팔에 오십육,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려요. 자, 요 꽃다리 요 아이는 십사 번입니다. 오늘 제가 너무 똑같은 아이들만 소개를 해드려서 미니분 필요하신 분을 위한 특집 준비합니다. 이 아이는 꽁방, 꽁봉, 꽁 공방에서 나온 이번에 신상이에요. 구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아, 귀엽고 완전 맞아요. 이거는 칠 센티미터지만 보로 한 팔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빨간 꽃, 파란, 아, 빨간 꽃, 하얀 꽃, 노란 꽃 <laughs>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해 드릴게요. 자, 구천 원짜리 빨간 꽃, 노란 꽃, 하얀 꽃 세 개에다가 아이는 이제 마지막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이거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이 있는데 주물럭분이어서 모양이 다 틀려요. 자, 요렇게, 음, 요런 그 좀 그 남은 아이여서 제가 저렴하게 드릴게요. 이 아이는 팔 센티미터 되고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 돼요. 자, 요렇게 세 개. 이 아이도 육천 원짜리입니다. 육, 삼, 십팔. 만 팔천 원. 요렇게에다가 자, 여기 육천 원짜리 나무로 된 요렇게 세트를 준비합니다. 자, 이거는 팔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돼요. 요런 아이 두 개 준비합니다. 요렇게 해서 어, 요 아이가 오만 칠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원, 만 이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인데, 자, 캔디분 요 아이 만 원짜리 딱 하나 있는 아이 선물로 드릴게요. 이거는 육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 캔디분 하나. 이렇게 해서 육만 칠천 원 되겠습니다. 육만 칠천 원인데 이 아이는 오만 원에 준비해 드립니다. 딱 한 세트 가능해요. 한 세트 저 준비해 드릴게요. 요렇게 수선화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팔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이 수선화 그림이 있는 이 아이는 수작분이에요. 자, 초콜릿 색깔 단단하고 물마름이 좋은, 어, 그런 아이죠. 그리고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운 아이, 이렇게 수선화 두 개가 있고요. 이 아이는 만원짜리 도양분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이어서 아주 저렴하게 드릴게요. 이거는 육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 자, 이렇게 드리면 벌써 이 아이가 오만 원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M분 이 아이가 하나 있어서 여기 넣을게요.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laughs> 이렇게 하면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인데 앞에 십사, 십오 번에, 십오 번에 비해서, 어, 너무 가지수가 적잖아요. 자, 요렇게 도양분 육천 원짜리 두 개를 더 드리는데 여기 약간 흠이 있어요. 요거 제가 검정색으로 메꿔서 드릴 테니까요. 표시 안 나게 해드릴게요. 자, 사용하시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 여섯 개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사용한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오래된 건지 사용한 건지. 아래송한 아이도 같이 넣어드릴게요. 이거는 육, 칠 센티미터, 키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저 이 아이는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만 원에 드리는데 가격으로 하면 이 아이는 빼고 전부 다 해서 칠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까지 해서 오만 원에, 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